이 영상은 제목에도 써있는 것처럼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결말에 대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말하는 영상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처음부터 끝까지 결말 부분에 대한 주요 스포일러를 하고 있으니 아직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고 시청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먼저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설정 오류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렸었죠. 이 영상에 마침 제가 하스브로 코리아에서 협찬받은 스파이더맨 피규어가 있어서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노웨이홈 속 다시 생각하면 조금 이상한 오류들을 댓글로 남겨달라 요청을 드렸고, 그중 하나를 뽑아 피규어 세트를 선물로 드린다고 했죠. 생각보다 꽤 많은 댓글들이 달렸고 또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많은 댓글들을 보다가 문득 다시 생각하게 된 것이 있는데, 이는 노웨이홈 결말에 대한 부분입니다. 역대 시리즈 주요 빌런들이 등장하고 이에 맞서 역대 스파이더맨 3명이 한자리에 모여 싸우는 모습에 뽕이 차올라서 그저 최고라고만 생각했던 결말을 뽕이 빠지고 다시 생각해보니까 너무 애매하고 이전 시리즈들의 강렬했던 그 마무리, 이에 비하면 너무 임팩트도 떨어지고 딱히 다음 편이 기다려지지가 않습니다. 진짜 자유의 여신상 싸움까지 딱 거기까지는 명작이라고 할만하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하이라이트가 된 싸움 그 직후부터입니다. 갑자기 난데없이 어떤 남자애가 나와요. 갑자기 자기소개를 혼자 열심히 연습합니다. 그러더니 이 남자애가 도넛 가게에서 이전 편에서 몇 번 스파이더맨이 구해준 적 있는 엑스트라 고등학생들을 우연히 만나는데요. 이 장면 저는 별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쓸데없이 길게 보여줍니다. 이 남자애가 누군지 찾아보니까 그 톰 홀랜드라는 배우던데, 혹시나 이전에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단역으로라도 나온 적이 있나 찾아보니까 딱히 그렇지도 않고 이번에 이 장면이 첫 출연이더라고요. 애니메이션 더빙이랑 영화 몇 개 출연한 것 같은데 그렇게 유명한 배우는 아니라서 저는 이 작품 통해서 처음 봤고요. 아무튼 갑자기 자유의 여신상 싸움 이후 갑자기 이 톰 홀랜드가 연기하는 그 피터파커? 이 피터파커란 캐릭터의 모습들만 중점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때 갑자기 아이언맨 시리즈에 등장했던 토니의 친구 해피가 뜬금없이 등장하는데요. 어떤 무덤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이번 영화에 나왔던 악당들 중 한 명의 손에 의해 그의 여자친구가 죽었다는 게 암시되죠. 그런데 이때 또 그런 해피 옆에 조금 전 얘기한 피터 파커가 난데없이 같이 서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또 잃었다면서 토니 스타크를 연상하게 하는 대사를 해피가 이 피터 파커라는 애한테 하는데, 굳이 이번에 처음 등장한 캐릭터가 갑자기 해피의 여자친구 무덤 앞에 가서 한참 서 있는 모습을 의미 없이 보여주겠다는 그 의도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제일 아쉬운 건 전편인 파프롬 홈의 마지막 장면에서 데일리 뷰글의 편집장 제이 조나 제임슨이 지구를 구한 영웅 미스테리오를 죽인 스파이더맨의 진짜 정체를 다음 편에서 제대로 밝힐 것처럼 바람 다 잡아놓더니 정작 이번 노웨이홈에선 그래서 스파이더맨이 누구인지 공개도 안하고 결국 보여준다는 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데일리 뷰글 영양제입니다. 진짜 자유의 여신상에서 3명의 스파이더맨이 한 장면에 담기는 그 전투까지는 마블 영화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명작인 건 인정.
하지만 그 이후 갑자기 등장한 피터 파커라는 처음 보는 엑스트라를 별 의미 없이 너무 많이 보여주다가 갑자기 스파이더맨이 도시를 날아가는 장면으로 대충 급하게 마무리하는 건 너무 아쉬운 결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스파이더맨 뽕이 너무 차올라서 어떻게 냉정하게 판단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이 처음 보는 피터 파커라는 엑스트라가 갑자기 나와서 대충 의미 없이 마무리 지어버린 이 결말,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상할 겁니다. 우리의 기억에 없는 이 처음 보는 피터 파커라는 녀석으로 왜 이 중요한 영화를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다 잘 만들어 놓고 마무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명작 소리는 듣지 못할 그런 영화였다고 생각되네요. 혹시 이 피터 파커란 캐릭터가 이전 다른 mcu 작품에 나온 적이 있었는지까지는 제가 미처 찾아보지 못했는데요. 혹시나 다른 mcu 영화에서 이 피터 파커란 캐릭터가 어벤져스들과 엮인 장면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작품에서 이 피터 파커란 인물을 찾으신 분들께는 제가 특별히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피터 파커 찾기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Minhoaurs.